안녕하세요. 일상의 이야기를 발견하고 음악으로 변화시키는 올더챕터 인터뷰 손혜정입니다. 오늘은 콘텐츠 기획회사 미남컴퍼니 이우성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네. 박수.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대표님 프로필을 미리 훑어봤어요. 그래서 2009년 한국일보 신주문의 시부문 무럭무럭 구덩이 등단하셨고, 시집 나는 미남이 사는 나라에서 왔어, 내가 이유인 것 같아서, 그리고 산문집 2권을 내셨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공저로 로맨틱한 시, 나는 매번 시쓰기가 재밌다, 이런 책을 많이 펴내셨는데요.
아, 네.
그 이전에 제가 보면서 GQ나 데이즈던 앤 컨퓨즈드나 아레노모 플러스 잡지 에디터로 활동하셨고, 최근에 혜화동에 일식당을 오픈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지금 직함을 가지고 계세요. 콘텐츠 회사 대표, 시인, 외식업 경영자. 그래서 올해 진짜 많은 바쁜 한 해였을 것 같은데 2024년에 그럼에도 가장 기억에 남았던 프로젝트 하나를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일단 올해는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바쁜 해였던 것 같은데 사실 늘 바쁘게 살았기 때문에 특별히 바쁜 거에 대한 어떤 그런 아, 되게 바빴나? 뭐 이런 마음은 사실 별로 없었는데 질문해 주시니까 아, 그냥 되게 바빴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올해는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사실 봄에 저희가 오뚜기 라는 회사하고 함께 그 캠핑을 갔다 왔거든요. 오뚜기 캠핑 갔다 왔고 그때 이제 저희는 처음으로 이제 그러니까 가족 단위에서 아이들과 함께 하는 일들을 그때 처음 했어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등장하니까 이제 어른들 행사하고는 완전히 또 분위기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좀 많이 새로운 걸 많이 배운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보면서 많이 받는 질문일 텐데, 자칫 이름만 들으면 이제 회사명이 미남컴퍼니예요.
네.
근데 패션 관련된 회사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근데 미남이라는 이름을 굳이 쓰신 이유가 뭘까요?
아, 네, 네. 네. 아, 사실 제가 방금 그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패션 잡지에서 오랫동안 에디터로 일을 하면서 그때 별명이 미남이었어요. 근데 그건 그냥 사람들이 저한테 미남이라 불러서라기보다 제가 저 스스로 그렇게 캐릭터를 만들어서 어떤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미남이라는 단어가 저한테는 굉장히 자연스러웠고, 그래서 방금 소개도 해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첫 시집 제목이 나는 미남이 사는 나라에서 왔었거든요.
네, 네.
약간 자의식이나 나르시즘에 관한 시들이 좀 많았어서 제목 그렇게 지었는데, 제가 회사를 차린다고 하니까 회사 이름을 뭘로 정하지? 라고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냥 너무나 당연히 너 별명이 미남인데 미남 컴퍼니 하면 되잖아 라고 얘기를 해서 그냥 저는 약간 뭐랄까요, 별 의식 없이 그냥 아 그럼 내가 하면 미남 컴퍼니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지었어요.
네, 네.
근데 뭔가 저희 회사는 다양한 일을 하고 패션에 관한 일만 하는 건 아니어서 그냥 다양한 일을 하고 미남이라는 게 아름다운 사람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뭔가를 세상 아름답게 만드는 일을 하는구나 라는 정도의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말씀하셨던 이제 패션지 에디터로 시작하셨고, 보통은 패션지 에디터들의 꿈은 편집장까지 한번 가보겠다 이런 결심을 서게 되는데 좀 다른 길로로 가셔서 저는 그게 또 궁금했었어요.
네. 아, 네.
네.
아, 저는 편집장님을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은 사실 거의 없었어요. 에디터를 할 때도 그냥 그런 거는 그냥 일 잘하는 선배님들이 하시면 되는 거고, 저는 뭔가 좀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면 이 능력을 가지고 새로운 걸 뭔가 좀 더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제가 그 에디터를 그만둘 때는 에디터 씬 안에서는 아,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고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줬기 때문에 아, 새로운 거를 해도 나 얼마든지 잘할 자신이 있다, 그런 마음 갖고 있었기 때문에 퇴사를 했고, 당시에는 사실 그렇게 자신감이 막 정말 하늘을 찌를 때였고, 그리고 회사를 처음 차렸을 때도 그 자신감을 기반으로 열심히 했고요. 근데 지금 이제 2025년으로서 저희가 이제 10년이 되는데, 지금은 이제 저 스스로는 혼자 이제 한물 간 사람이다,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 저는 제가 한물 가도 괜찮고, 왜냐면 저는 저희 조직은 저 혼자만 일하는 게 아니라 저희 훌륭한 스태프들이 같이 일하기 때문에 제 역할은 이제 그 친구들을 조금 더 도와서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 가는 것이지, 제가 막 다 에이스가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 퇴사 이후에 오히려 저는 이제 많은 일을 하실 줄이야 이제 예상 못했어요. 그 시나리오를 엄청 많이 쓰셨는데, 미남컴퍼니 이제 플랫폼 대표, 또 시인 하시고, 또 어린이 칫솔 제품 개발하시는, 또 여러 굿즈 또 상품도 만드시고 일식당까지 또 만드셨는데 그 많은 일을 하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쵸.
특히 올해 그렇게 많은 일을 좀 벌이셨나요?
아, 뭐 올해 저희가 올해 칫솔 만들었거든요.
네.
이게 아이칫솔 만들어서 최근에 판매하고 있는데, 요 얘기는 뭐 좀 이따 따로 또 드리고, 올해 제가 식당도 오픈했고, 그 다음에 새로 출간될 책 작업도 계속 하고 있고, 네, 네.
네. 산문집인가요?
제가 그 명상에 관한 그 책을 좀 쓰고 있어서 근데 이렇게 쭉 생각해 보면 일을 <laughs> 되게 많이, 그러니까 서로 질감이 다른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저한테는 그게 그렇게까지 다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찌됐건 기획하는 일을 미남컴퍼니 친구들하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식당을 연 것도 어떻게 보면 저는 동일하게 어떤 걸 기획하고 그걸 실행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낯설거나 다른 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고, 저한테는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일이고, 그 다음에 저는 거의 매일 러닝을 하는데 달리기를 하는 것조차도 이게 막 새로운 뭔가를 하는 것보다 그냥 제 호흡이나 제 흐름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칫솔을 만드는 일도 그렇고, 뭐 결국에는 다 기획이 기반되어 있는 일인데 기획을 한다는 건 사실 경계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일도 자연스럽게 경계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걸 기획하느냐, 그걸 어떻게 실행하느냐의 측면에서 보면 결국엔 다 비슷한 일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막 지나가는 말로 그러거든요. 우리는 기획하는 사람들이니까 저녁 뭐 먹을지 주문을 하는 것도 기획하는 일이고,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옷을 입고 나올지 이것도 다 그냥 기획하는 일이야 라는 얘기를 그냥 되게 하거든요. 근데 그게 막 모든 걸 일로 접근한다라기보다는 그냥 우리는 기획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매 순간 우리가 하는 일을 조금 더 특별하게 인식한다 정도로 이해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저도 기획자지만 콘텐츠 기획자지만 가장 어려운 게 일의 시작 단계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일이 내가 시작하기 위해서 모든 그 계획을 세우지만 이게 잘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시도를 계속 대표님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이런 게 있대. 루틴이라는 건데 소설가나 시인들이 글쓰기를 할 때 뭘 해? 근데 제가 예전에 그 질문을 받았을 때 하긴 뭘 해? 그냥 앉아 쓰는 거지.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 주변의 동료 작가들 보면 뭐 청소기를 돌리는 사람도 있고, 뭐 커피를 내려서 커피를 마시는 사람도 있고, 뭐 작업하기 전에 어떤 행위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행위의 시간이 길면 저는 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동시에 여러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사실 회사에서 기사 쓰다가 갑자기 시간 남으면 시 써야 되고, 시간 남으면 또 뭐 기획하는 다른 일을 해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뭐가 잘 안 된다, 된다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 저는 그냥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앉으면 무조건 해야 된다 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앉으면 그냥 하는 거가 되게 10년, 20년 가까이 그냥 트레이닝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그냥 앉으면 하는 거지 뭐. 그러니까 기획이 안 된다? 앉으면 하는 거고, 잘 안 되면 될 때까지 계속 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 잘 되면 하는 거고 잘 안 되면 열심히 하는 거고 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하는 거죠. 뭐 머릿속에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은 그 자체가 그냥 생각 많이 한다고 그게 좋은 해결책이 나오는 건 절대 아닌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실행력, 행동력 얘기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몸이나 정신이 그걸 기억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이 모드로 들어가는구나 하면 바로 그 모드로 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제가 이렇게 성공담을 늘어놓듯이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아직 성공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게 성공한 답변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 멘트 꼭 살려주세요. 그래야 겸손해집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일하는 이제 생각하는 태도도 저도 궁금한 게 사전 대답 믿음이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지금 동일하게 믿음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제가 지금 운영하는 회사가 지금 미남컴퍼니라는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작은 일식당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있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이 기획회사에 있는 친구들하고 요식업에 있는 친구들하고 그 의식 구조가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2달 됐는데 이 친구들에게 어떤 조언을 할 때와 이 친구들하고 어떤 조언을 할 때 받아들이는 게 너무 다른 거예요. 근데 그래서 저도 약간 혼란을 겪으면서 근데 제가 기본적으로 내가 사람과 이야기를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지? 라고 할 때 믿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믿음을 믿음이라고 얘기하면 좀 추상적이고 그걸 구체적으로 풀으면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사람에게 무언가를 얘기할 때 아, 이 사람은 잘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선한 사람이야. 라는 그런 마음의 믿음을 바탕에 두고 이야기를 한다는 게 저에게는 되게 중요해요. 이 사람은 잘못했으니까 또 잘못할지도 몰라. 그러니까 난 이 사람에게 이런 걸 지적해야 돼. 라는 마음으로는 절대 말 안 해요. 저도 사람인지라 가끔 그렇게 될 때도 있지만 이런 마음이 들면 말을 안 하려고 하고 다 제가 무언가를 얘기할 때는 아, 이 사람은 분명히 더 잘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어떤 잘못을 했지만 다시는 이런 잘못을 안 하려고 하는 선한 마음이 있어. 이걸 기본적으로 바탕을 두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저한테는 같이 일하는 동료들하고 이야기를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아, 네. 어떻게 보면 그 두 분야의 언어가 다르잖아요. 맞죠? 언어가 다르, 우리가 보통 디자이너나 에디터를 두고 봐도 에디터들이 디자이너들한테 그 말하는 <laughs> 언어나 단어가 좀 다르게 해야지 이해를 하는 것처럼 결국에는 그렇게 다르지만 또 그 신뢰성, 그 사람에 대한 이제 믿음이 있으면 다 통한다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쵸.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죠?
네, 맞습니다. 근데 뭐 다 통하는지는 이제 봐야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인간이라는 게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의견이 불일치라는 건 항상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다 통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말씀해 주신 게 정확한 게 저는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대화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없다라는 어떤 그 믿음을 제가 안 가지고 있으면 함께 일하는 친구들도 그거 가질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 나는 갖고 있어야 된다. 그건 저에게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건 돌발적인 질문인데 이거를 어떻게 그거를 균형을 밸런스 맞추는 게 진짜 어렵잖아요.
네.
네.
아, 그쵸.
네.
아, 최근에 저희 식당 매니저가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형님, 그 친구 이제 저 형님이라고 부르는데, 형님, 저를 뽑았으면 여기의 조직은 제가 이렇게 시스템 만들도록 맡겨주세요. 라고 그 친구가 저한테 그 이야기를 했고, 저는 당연히 그거에 동의를 해요.
위임을 해달라고 말씀하셨네요.
그리고 저희 미남컴퍼니 10년이 됐기 때문에 뭐 각 팀마다 사실 제가 관여하지 않는 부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미남컴퍼니 처음 할 때는 오히려 훨씬 더 제가 뭔가 의사결정에 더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 각자 팀에서 알아서 잘 진행되도록 더 그렇게 했고, 다만 이제 최근 한 1, 2년 동안에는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부분은 있어요. 왜냐하면 어느 순간 제가 뭘 느꼈냐면, 그래도 내가 리더고 책임자인데 너무 이거를 팀에만 맡겨놓는 것이 누군가가 볼 때는 아, 저 사람은 저거에 대한 책임을 안 져. 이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는 저 친구들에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맡겨는 놓지만 결과적으로 책임은 제가 그냥 짊어지고 가는 거고 제가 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즘은 어떤 의사결정의 최종 단계에서는 제가 강하게 주장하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저한테 아, 이러이러한 부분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고 하면 저는 최종적으로는 따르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게를, 식당을 운영하면서도 제가 최근에 더더욱 느끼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어야 될 때도 분명히 있겠지만 적극적으로 스스로 이렇게 작동이 되도록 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다 제가 하게 돼요. 제가 하게 되는 건 제가 싫죠. 그러니까 제가 일이 많아서 싫은 게 아니라 결국 올바른 조직은 스스로 돌아가는, 사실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각자 스스로 돌아가게 하는 거죠. 근데 많은 오너, 대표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많은 팀장이나 대표들이 팀이나 조직이 알아서 운영되는 게 이상적이다라고 말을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도 거의 대부분 동의하시겠지만 그렇게 내버려 두는 게 쉽지 않아요. 굉장히 어렵고 정말 맞아요.
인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이거 위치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는 것도 다 간섭하고 싶고 관여하고 싶은데, 저는 굉장히 많이 내려놓기 위해서 마음의 수련을 진짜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진짜 많이 하고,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아까 말했지만 이것이 잘 되든 잘 되지 않든 책임은 내가 진다. 네.
그럼 오히려 이번에 <laughs> 내신 책도 그 마음 명상에 대한 것도 좀 경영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 있나요?
네. 아, 이제 제가 이제 올해 이제 봄에 나올 책은 명상에 관한 책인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실 이런 의식을 가지려면 제가 제 마음을 가다듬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명상을 좀 오래 하게 됐어요.
네.
근데 사실 처음에는 이것이 계기였다기보다는 제가 굉장히 오래 만나던 친구랑 헤어지고 마음이 너무 힘들고 그래서 명상을 시작한 건데, 자연스럽게 이제 일에 대한 그런 고민도 명상을 하면서 함께 하게 되고, 그 이제 마음을 가다듬는 거에 대한 그 트레이닝을 좀 명상을 하면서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저희 고정적인 질문이 하나 있어요.
네.
출근송이 뭔지 대표님께 여쭤봤는데요. 사전에 저희에게 최강야구 테마곡 몬스터즈를 언급하셨는데 앞서 러닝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네, 네.
러닝할 때도 어떤 곡을 듣는지 궁금하네요.
아, 네. 일단 저는 러닝할 때 노래를 자주 듣는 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러닝하다 보면 바람 소리도 들리고 새 소리도 들리고 물이 흘러가는 소리도 들리고 자동차 소리도 들리고 산책할 때 사람들이 이야기 나누는 소리도 들리고 여러 소리들이 들리는데, 저한테는 러닝하는 게 그런 소리들을 듣는 것도 다 러닝의 여정 안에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제가 마라톤 대회를 나가면 한 35km 지점 정도 되면 완전 막 너무 힘들 거 아니에요. 그게 42.195를 뛰어야 되니까. 근데 사실 기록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는 그때 제 페이스를 유지하느냐 아니냐거든요. 그 정도로 힘들 땐 저는 그 로키 OST를 들어요. 그 실베스타 스탈론 주연의 로키 OST를 듣고, 그게 그 제목이 Gonna Fly Now인데 그 노래를 들으면서 이제 떨어지는 체력을 다시 이제 하늘을 날듯이 복구시키는 그런 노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음악을 들으면 일단 지던 경기도 왠지 역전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되게 뭐 다운되거나 힘들 때는 또 자주 듣는 편이에요. 달리기 할 때도 종종 듣고. 네.
마지막 질문이 또 하나 남았는데, 예.
벌써 마지막인가요? <laughs>
<laughs> 네, 대표님이 이제 앞으로 같이 일하고 싶어하는 일벗들, 그러니까 순 우리말이 일벗이란 말이 동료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하고 파트너를 맺고 싶으신지, 미래에 이제 직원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차후에 이제 협업 파트너가 될 수 있고 어떤 분들하고 같이 일하고 싶은지 궁금해요.
아, 제가 이거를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어떤 그 클라이언트와 일하고 싶냐의 측면과 어떤 동료들과 일하고 싶은가의 측면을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일단 클라이언트적인 측면에서는 최근에 제가 그 어떤 회사의 그 경쟁 PT를 준비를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네.
항상 그걸 느끼지만 이번에 새로 느낀 건데, 저희는 뭔가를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분들이 이렇게 진행을 해왔다면 저희는 새로운 걸 하고 싶어서 저희가 들어가는 거지, 기존에 하고 있는 거를 뭔가 그대로 유지하거나 조금 개선하려고 저희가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는 뭔가 많이 바꾸고 싶고 좀 더 새로운 걸 하고 싶고 그런 의지가 있는 사람들하고 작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약에 어떤 클라이언트랑 일하고 싶냐고 하면 그런 개선의 의지가 좀 강하신 분들하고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희는 새로운 걸 만드는 걸 잘할 자신이 있으니까. 물론 기존에 하고 있는 걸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도 또 물론 저희가 잘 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새로운 걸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 분들하고 작업을 하고 싶고, 함께 일하는 동료로서는 사실 제가 굉장히 극 F예요. 극 F여서 사실 저희가 이제 직원들을 많이 뽑아놓고 보니까 저희 함께 일하는 동료들 중에 F가 많더라고요. 상대적으로 T 인원이 조금 적고, 근데 저는 제가 아, 그럼 내가 F가 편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계속 편한 상태로 가는 건 조직의 발전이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좀 더 불편한 상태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러면 내가 나랑 잘 맞지 않는 사람들하고 더 일을 하면서 더 좋은 시너지를 내야지 정말로 내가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이런 거 너무 좀 이렇게 멋있는 답변은 아니지만 저는 T, T, J와 일을 좀 많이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이제, 예, 예.
저는 FP여가지고 그런 분들하고 일을 하면 저에게도 좀 더 도움이 되고 조직에도 좀 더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또 완전체가 되기 위해서 또 그런 고민을 하고 <laughs> 계시는 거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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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2025년에 새해에 또 어떤 프로젝트 하신지 궁금한데 자연스럽게 이거 이제 소개해 주시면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네.
아, 저희가 작년에, 2024년에 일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기획을 잘 하는 회사면 제품 기획을 한번 해서 판매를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저희가 그 다양한 판매처들을 알아보면서 국내에서 제일 그 판매를 많이 하는 플랫폼에서 조금 경쟁이 약한 분야가 유아 칫솔이라는 사실을 저희가 그 어떤 데이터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와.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우리가 유아 칫솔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이렇게 그 치카뽀라는 브랜드의 유아 칫솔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너무 귀엽죠?
네. 그럼 이거 몇 세부터 한 3세부터 7세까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네. 아, 24개월부터 5세, 6세까지 가능한 것 같아요.
딱 영아 유아기 때 사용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2단계 유아 칫솔입니다. 네, 네,
2단계. 제일 엄마들이 많이 또 찾는, 네, 상품 찾는 그 딱 시기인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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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외국계 제품이 좀 많잖아요, 맞죠? 국내 제품보다.
아, 그쵸. 그 미국 제품도 많고, 그 한국의 탈을 쓴 중국 제품도 <laughs> 많고요.
네.
여러 제품들이 있는데, 저희는 정말 그 모든 걸 다 한국에서 생산한 제품이고, 제가 진짜 강조 좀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칫솔을 만든다고 할 때 칫솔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는 기획자들이기 때문에 칫솔의 세계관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네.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그 동물 친구들의 캐릭터도 만들었고, 이 패키지를 만들면서는 이 안에 이렇게 색칠하는 놀이, 이렇게 색칠 카드도 있거든요.
아, 네. 아, 색칠놀이, 필요하죠. 네.
네, 아이들이 좋아하는 색칠 카드를 이렇게 놓으면서 그 양치를 놀이와 같은 색칠 놀이처럼 재미있게, 네, 네, 네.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약간 이렇게, 아, 똑같네요.
그래서 캐릭터들과 색칠 놀이를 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저희가 만들었고, 이런 <laughs> 개별 포장, 갑자기 제가 너무 그 판매 사원이 된 것 같은데 이게 중요합니다, 저희에게.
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색깔별로 좀 다를까요?
아, 네. 컬러가 여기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 개별 패키지를 보시면 그 여기 이 연두색 컬러잖아요. 이걸 열면 또 연두색 컬러의 칫솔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와.
네. 톡톡 이렇게 하면 탁 한 번에 나오면 좋겠는데 톡톡 잘 안 나오네요. 이만큼 저희가 안정적으로 잘 되어 있다 이렇게 <laughs> 되는데요. 이거 그래도 조금 살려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손에 쥐기 좋고 엄마들도 쥐기 좋은 칫솔이 나온답니다. <laughs> 네.
와, 색깔도 너무 예쁘고, 네.
네, 색깔도 너무 예쁘죠?
네, 흰색하고 또 핑크색하고 이렇게, 와, 많이 하셨다.
네, 핑크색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다양한 칫솔을 만들어 봤고, 2025년에는 저희가 칫솔을 많이 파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그 캐릭터들 있잖아요.
네.
다양한 동물 캐릭터들을 이렇게 좀 유명해져서 그 캐릭터 비즈니스를 한번 해보는 게 또 저희의 어떤 계획입니다.
IP로 가는 게 맞죠.
네, IP로 가는 건데 저희가 아직 안 해본 일이어서 잘할 수 있을지 저도 참 궁금하네요. 잘할 수 있겠죠? <laughs>
일상의 이야기를 발견하고 음악으로 변화시키는 올더챕터 시즌 1에서는 회사의 언어를 갖고 있는 분, 동료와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인 관계를 갖고 계시는 분, 창작가의 자세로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드는 분들을 뵙고 있습니다. 에피소드 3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